한번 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아, 마태복음 어, 예수님께서 세 번의 시험을 당하셨는데 그 첫 번째 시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세 가지 시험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설교 제목이 인생의 붕어빵 무엇부터 구우시겠습니까? 참 이 제목 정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인생의 붕어빵. 인생의 붕어빵. 무엇부터 구우시겠습니까? 무엇부터 구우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부터 구우시겠습니까? 아, 겨울철 별미 중에 하나가 바로 붕어빵이잖아요. 여러분들 붕어빵 좋아하시죠? 네. 근데 사람마다 이 먹는 순서가 다르다고 그래요. 뭐 꼬리부터 먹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머리부터 먹는 사람이 있다고 그럽니다. 아, 사실 어디부터 먹느냐는 뭐 개인의 취향이겠죠. 그런데 이것을 어느 부위를 먼저 먹느냐에 따라서 이 성격이 나타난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머리부터 먹는 사람은 좀 낙천적이고 좀 쾌활하고 고집이 좀 있고, 예, 그렇지만 어, 가끔 덤벙거리기도 한, 네, 그런 분들이 좀 머리부터 먹고요. 예, 꼬리부터 먹는 사람은 아, 사력 있고 주의력이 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감동을 잘 받고 또 감수성이 풍부하고 생각이 많아서 결정을 내릴 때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머리부터 먹으세요? 꼬리부터 먹으세요? 네. <laughs> 예, 저는 어디부터 먹을까요? 저는 몸통부터 먹습니다. <laughs> 사실 언제나 같은 방법으로 먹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어느 부분부터 먹느냐가 아니라 먼저 구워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밀가루 반죽을 그대로 먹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절대로 바뀔 수 없는 순서가 있는데 그것은 굽는 것이 먼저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배가 고파도 반죽을 그대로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 떡이 급해서 반죽을 입에 넣으려고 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광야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배고픔을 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의 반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틀에 먼저 붓는 정말 우선순위의 결단을 먼저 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삼십 년간 목수 생활을 하시다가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는 장면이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그런데 그 사역의 첫 입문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광야로 누가 인도했을까? 우리가 보통 마귀나 사탄이 인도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으셨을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먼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덧 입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평탄한 삶이 놓여야 하지만 하나님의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 시간을 바로 고통의 시간이라고 하죠. 새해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삶의 문제가 여전히 우리 삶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광야의 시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을 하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 나서 만난 성이 여리고 성이에요. 이 성이 난공불락의 성입니다. 당시에 가나안의 민족들은 철기 문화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동기 문화였습니다. 여러분, 철기 문화와 청동기 문화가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어렵네요. <laughs> 예, 마치 칼과 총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총이 이기죠. 그러니까 싸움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은 이 여리고성 앞에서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에는 몇 바퀴? 일곱 바퀴를 돌며 나팔을 불라고 하십니다. 말도 안 되는 명령이잖아요. 여러분, 돈다고 무너지나요? 돈다고 그 난공불락의 성이 무너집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성을 돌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게 있어요. 그 소리에 입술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말씀하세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 여리고 성을 돌면서 얼마나 불평과 원망이 많았겠어요. 만약에 말을 한다. 야, 하나님이 이런 명령을 하셔? 이 성을 돈다고 무너져? 이 성을 돈다고 이 성이 과연 무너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이 건물을 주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건물의 그 금액이 얼마입니까? 한 삼백억? 이백억? 만약에 한다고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너희들이 매주 주일마다 와서 이 건물을 돌아라. 그러면, <laughs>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이 건물을 주시겠다. 그럼 여러분들 이 건물을 매주일 아침마다 돌면서 여러분 입술에 아무 얘기 안 할까요?
아마 돌면서 그랬을 거예요. 우리 목사님 미쳤나 봐. <laughs> 야, 돈다고 이 건물이 우리의 것이 돼? 하나님 말씀하시죠. 아무 말 하지 마라. 너희들의 불평과 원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돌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결국 우리가 광야의 시기를 지나는 이 시점에서 우리의 입술은 원망과 불평보다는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힘 입어야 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을 잘 무장해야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내하며 견뎌야만 하는 거죠. 그러면 어느 순간 터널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마다 터널의 길이는 틀리지만 그러나 터널이 끝날 때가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터널의 끝을 보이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금식 기도가 끝나자 누가 찾아와요? 마귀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죠. 그러면서 이제 유혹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평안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을 잘 믿으면, 믿음 생활을 잘하면, 신앙생활을 잘하면 평안할 것 같지만 평안하지 않아요. 시험이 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평안하다? 그렇지 않아요. 시험이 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잘 이기느냐가 정말 중요한 거죠. 여러분, 시험은 어떤 식으로 올까요? 사람을 통해서 오기도 하고요, 환경을 통해서 오기도 하고요, 물질을 통해서도 또 가족을 통해서도 시험이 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뭐하라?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르라. 그러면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시험이 오더라도 기쁘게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본문은 마귀로부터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이기셨는지를 잘 보여줘요. 우리에게도 똑같은 시험은 아니지만 비슷한 시험이 올 때 어떻게 이 시험을 이길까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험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멘. 돌덩이가 뭐, 뭐라고요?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근데 예수님이 이 시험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고 이기시죠. 어떤 분은 이렇게도 얘기해요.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 그러면 이 정도 배고픔쯤이야 충분히 이기시지 않았을까? 그러나 우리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이셨어요. 하루 종일 들판에서 말씀을 전하시면서요, 이 청중들의 배고픔을 아셨어요. 어떻게 아셨을까요? 예수님도 배고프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루 종일 사역을 하고 나서도 여러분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가실 때도 어떻게 했어요? 배의 고물에서 주무시기도 하셨어요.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굶주리셨기 때문에 많이 시장하시고 배고프셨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일 예수님이 돌을, 돌을 떡덩이로 만든다고 해서 문제가 됩니까? 여러분, 돌로 떡을 만들어 먹고 사역하셔도 문제가 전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왜 굳이 육신의 떡이 아닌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얘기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귀도 오늘도 우리를 시험할 때 현실적인 부분을 갖고 유혹합니다. 잠언 기자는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한대요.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여호와가 누구냐 말할까? 혹시 내가 가난하여서 도둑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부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을 부정할 수도 있고 너무 가난하여져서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잠언 저자는 이 현실적 삶에서 하나님과 세상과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의 가장 큰 전략은 뭘까? 마귀의 가장 큰 유혹은 뭘까? 그것은 하나님과 세상에 대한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냐 세상이냐를 아는 척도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물질에 있습니다. 물질에. 물질을 내가 어떻게 다루느냐를 보면 하나님이 우선순위냐 사람이 우선순위냐를 알 수 있죠.
한 아버지가 대학에 가는 아들에게 성경, 성경책 한 권을 선물하면서 말했습니다. 아들아, 힘들 때마다 이 성경책을 꼭 읽어보렴. 그 안에 네가 필요한 모든 답이 다 들어있어. 근데 아들은 용돈이 필요할 때마다 아버지에게 전화를 하면서 막 떼를 쓰는 거예요. 아버지, 용돈이 없습니다. 생활비가 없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하죠. 얘야, 성경책을 읽어보라니까. 그 대답만 해요. 화가 난 아들은요, 너무 열받아갖고 성경책을 구석에 그냥 처박아 두었어요. 몇 년 뒤 졸업식 날에 아버지를 만났는데 막 아들이 막 따지는 거예요. 아버지, 어떻게 학비도 그렇고 생활비도 제대로 한 번도 안 보내주십니까? 그러자 아버지가 한숨을 쉬면서 아들이 처박아 두었던 성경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성경책 안에 창세기 일 장 안에는 백 달러짜리 지폐가 수십 장이 그대로 끼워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매달 성경 구절 사이에 그 지폐를, 필요한 금액을, 필요한 액수를 끼워 두었던 것입니다. 아들로 하여금 세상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기를 원했던 아버지의 마음이 그 성경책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물질은 하나님이 자연스럽게 준비되어 주십니다. 물질을 구하며 살 때 그 공급원이신 하나님을 놓치고 살 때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는 올 이십 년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 있어서요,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좋아하고 물어보면 뭐라고 그러죠? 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럼 여러분 뭐라고 그러냐? 아이들이 고민이 되죠. 그럴 때 둘 다 놓치기 싫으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빠가 좋아 이렇게 합니다. 엄빠가 뭡니까? 엄마와 아빠가 합친 말이죠. 엄마도 좋고 아빠도 좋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볼게요. 우리에게 하나님과 물질 중에 누가 더 좋으세요? 고민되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대답할까요? 아무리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까요? 여러분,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오늘 이십육 년도가 시작하면서 우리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선순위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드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마지막입니다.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심지어는 반려견을 위해서 쓰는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은 아깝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상은 안 돼. 이게 마지노선이야. 이 이상은 더 이상 하나님께 드리지 못해.
가계 경제의 지출이 부족해라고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우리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지 않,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적선하듯이, 누구를 도와주듯이 하나님께 물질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물질을 하나님 과연 기뻐하실까요? 우리의 필요, 우리의 가정의 필요를 모두 다 채우고 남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그렇다면 여전히 우리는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거죠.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 더 넘겨주시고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 삶에 하나님이 가장 첫 번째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세상보다 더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드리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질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우리는 다만 청지기라고 고백하며 드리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평안케 하셔서 감사할 수 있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셔서 감사해서 드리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가장 근본적인 진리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우선순위에 놓고 살면 모든 것, all these things, any these thing이 아닙니다. One these thing이 아닙니다. 뭐라고요? All these things. 한 가지도 두 가지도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다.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살이 참으로 쉽지 않죠. 마음먹은 대로 됩니까? 그렇지 않죠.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한계가 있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저는, 저는 보이스피싱을 참 잘 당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가전제품 업체인데요. 연락이 와서 지금 세탁기를 설치하러 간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제가 되었다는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세탁기를 산 적도 없고 제가 현대카드를 결제한 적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적이 없다고 하니까 이 업체에서 현대카드 보상 서비스 업체 전화번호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화를 연결했습니다.
급하니까 제 이름을 묻고 핸드폰 번호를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가르쳐줬습니다. 이충호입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가르쳐주려다가 혹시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제가 현대카드에 연락해보고 다시 연락한다고 끊었습니다. 그리고 불현듯 제가 챗지피티에다가 그 전화번호를 검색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검색 결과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이스 피싱 업체입니다. 아무것도 알려주지 마시고 링크도 열어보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썼어요. 밑에다가 이름은 가르쳐줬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나왔어요. 참 다행이십니다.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난처한 일을 당하니까 정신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의 인생도 하루하루 붕어빵을 만들려 살아가지만 우리가 왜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야 될까? 그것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기 때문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 때 우리의 인생이 부족하지 않고 연약하지 않고 늘 우리의 삶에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육 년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오늘도 이 사 절 말씀을 예수님은 신명기 말씀을 통해 이기셨죠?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따라갔던 것이 있습니다. 한번 지도를 볼까요? 늘 따라가신 것이 있습니다. 열두 지파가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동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정착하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성막입니다. 성막에 구름이 떠오르면 이동하고 구름이 머물면은 그 자리에 멈췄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성막이 중요할까요? 성막 안에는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 법궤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법궤 안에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시작. 네, 만나. 두 번째, 십계명 두 돌판. 마지막 아론의 싹난 지팡이. 이 세 가지 중에 중요한 거는 법궤입니다. 법궤 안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돌판입니다. 말씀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갔고요. 말씀에 머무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셨어요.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사 절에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닙니까? 말씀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데 사십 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어요. 내 발이 부르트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건강도 책임져 주셨고 그의 삶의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셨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시험을 통해서 아셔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떡도 물질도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우리는 떡도 필요하고요, 생선도 필요하고요, 또 우리에게 물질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갈 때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우리의 인생으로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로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뭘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시다. 우리 한번. 그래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이렇게 축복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가 범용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영혼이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이 잘 됩니다. 영혼이 잘 되는 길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all these things, 우리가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나와 예배드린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을 잘 하시기를 축원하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삶 속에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